안녕하세요. 공주시 흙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이인면 신흥리에 나왔습니다. 이 땅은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개울물이 아주 뭐 줄줄줄줄 많이 흐릅니다. 그리고 이 물이 깨끗해서 사람이 들어가서 놀 수 있는 그런 넓은 개울물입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밤나무가 여러 그루가 있습니다. 밤나무가 여러 그루가 있고 오른쪽에 보면은 두릅나무가 아주 뭐 엄청 많습니다. 이거는 수입이 나올 정도로의 많은 두릅나무 같습니다. 쭉 안쪽에 가면은 대추나무도 주렁주렁 열려 있네요. 입구를 다 막아놔서 현장에 서서만 이렇게 한번 입구에서만 입구를 이렇게 막아놔서 제가 밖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우스가 지어져 있고요. 안에는 콩농사가 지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푹 감싸고 있습니다. 자, 아, 그리고 이게 사철나무 같아서 저 사철나무가 있으면은요, 집을 짓고 나면 사시사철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맞은편 쪽을 한번 보면은 외지에서 오신 분이 주택을 하나 이렇게 짓고 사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직 완성이 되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정말 큰 장점, 이 토지는 팔백오십삼 평입니다. 그런데 약 육백 평 정도를 시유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밭과 밭 사이에 있어서 이게 시유지고 이게 뭐 뭐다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셔서는 잘 모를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이런 곳에 싼 가격으로 땅을 사셔서 주택을 짓고 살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 보면은 이동주택을 몇 채 이렇게 갖다 놓은 것이 보입니다. 이분들도 외지에서 오셔서 주택 짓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 하나 말씀드릴게요. 단점은 이곳에 들어오는 이 도로가 일단은, 아, 그냥 아, 가설로다가 이렇게 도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택을 짓는다든가 그러면 이쪽에 다리는 하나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다리 놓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철제로다가 해서 이렇게 놓게 되면은 큰 금액이 들지 않고도 다리를 하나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다리만 하나 놓으면 뭐 이 땅은 기가 막히겠네요. 쓸 수 있는 공간이 육백 평이나 된다는 거는 굉장한 겁니다. 자, 전반적으로 주변을 다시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면은 이동주택을 하나 갖다 놓은 것이 보이고 그 옆에도 이동주택, 저 멀리 한쪽으로는 주택을 새로 지었습니다. 저쪽에도 이동주택이 하나 있고, 아, 여기는 도시에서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나무로 폭 쌓여 있고 지금 하우스 있고 뒤에 산이 있는 곳이 이 토지입니다. 자, 제가 보이는 곳이 현재가 이 땅의 위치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나무가 두릅나무입니다. 아, 두릅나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를 돌아서 도로가 있고 도로 오른쪽에 보면은 새로 집을 지은 멋진 집이 한 채 나옵니다. 자, 이곳에 오셔서 이웃분들과 같이 정답게 시골 생활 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냇가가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이 물은 깔끔합니다. 아, 이런 물은 양쪽으로 석축을 싸서 우리가 수영장 비슷하게 사용을 하시면 손주들이 놀러와서도 좋고 친구분들과 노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주시 흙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